나이스가이라는 곳이 있습니다.
아, 저희 집 앞에 줄을 섭니다, 거기.
네. 아, 무슨 횡단보도까지 줄 서 있는, 실제로 그래요.
네, 맞아요, 맞아요. 네, 맞아요, 맞아요.
음.
알고 있습니다.
이런 데가 있어 우리나라에?
예.
저는 처음 봤으니까.
네, 네.
그래서 거기 취직했어요 그냥.
오, 바로요?
네, 바로 말씀드리고, 아 당연히 뭐 도의상
네. 네. 거기 일하시는 분들 굉장히 이렇게 네.
연세가 아니요. 그 거기 원장님이 저보다 나이가 많지 않으셨어요.
아.
어.
그랬고 그 사실 첫날 엄청나게 충격 먹었어요. 바리깡이 진짜 날라다니는 거예요.
네.
아 클리퍼가 <laughs> 네.
그 원장님이? 어.
웽 소리 나고 다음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.
네.
<laughs>
<laughs> 진짜로.
하긴 줄을 그렇게 섰는데.
그리고 자동으로 손님이 일어나서 엎드려서 머리를 감고
<laughs>
네.
나가시더라고요.
네.
아.
너무 컴팩트하다.
음음.
아.
경험 쌓기에 너무 좋겠는 거예요.
네.
음음음.
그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.